안녕하세요. 최대리입니다. 지금부터 전산세무회계 자격시험에 필요한 프로그램인 케이렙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가공인 자격시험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검색하셔가지고 쭉 내려보면 케이렙 수업용 다운로드라고 있습니다. 다운로드 클릭하시고, 이제 보통 같은 때는 다운로드 하면 첫 번째 거, 이 설치 파일 2022년 03월 07일 버전이죠. 이것만 있는데 이 3월 7일 버전에 업데이트된 내용들이 좀 많아가지고 업데이트되는 주요 내용에 대한 PDF 파일 하나하고, 그 다음에 새로 추가된 전자신고라는 기능에 대한 이 메뉴가 자격시험 범위에 추가됐기 때문에 이런 추가적인 문서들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운로드 클릭하시고, 저는 다운 받아놨으니까 닫으시면 되겠죠. 다운이 되면 이렇게 생긴 압축 파일이 생겨요. 케이렙 setup 2022 0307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RGB 당연히 설치가 돼 있겠죠. 그 다음에 케이렙 이름 그대로 해서 압축을 클릭해서 풉니다. 그러면 이렇게 똑같은 이름의 폴더가 풀려서 보이겠죠. 이 속에 들어가 봅니다. 자, 들어가 보면 이제 보통 때 같으면 특별한 사항이 없으면 이런 거 하나만 이렇게 딱 압축이 풀려 있을 텐데, 업데이트 내용과 전자신고 교육용 사용 방법이라는 PDF가 추가로 있다라는 것만 봐두시면 되겠고, 이건 별도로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이 셋업이라는 거를 더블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뭐 이 케이렙 프로그램 아니고 어떤 소프트웨어든 보통은 다 이렇게 셋업 버튼 눌러서 뭐 조항에 동의하시고, 뭐 설치할 위치, 이 설치할 위치는 처음 설치할 때만 물어보는 건데 C 드라이브에 그대로 놓고 설치하셔야 돼요. 경로 바꾸시면 안 돼. 다음 하고 이제 진행하시면 이 프로그램에 대한 뭐 안내 문구들이 쭉 진행이 되게 됩니다. 화면을 저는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약간 멈췄다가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거의 설치가 다 돼 갑니다. 자, 설치가 완료되면 이런 창이 뜨네요. 확인 누르시고 다 됐죠? 자, 닫으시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생긴 아이콘이 보입니다. 이 아이콘 세무사랑 교육용 더블 클릭하시고, 이렇게 누르시면 이제 여기 화면을 보고 우리가 로그인 화면이라고 합니다. 버전 써있죠? 22년 3월 7일자 버전. 그리고 이게 지금 최신 버전입니다 라고 돼 있고, 처음 설치하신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 4월, 5월 쭉 시간이 지나면서 뭐 업데이트 돼야 되는 내용이 생기면 여기에 있는 글씨가 이제 깜빡거리면서 최신 버전 업데이트라고 글씨가 바뀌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클릭하셔서 추가적인 업데이트를 하면 되죠. 다시 또 다운받으실 필요 없고. 이해되셨죠? 자, 이게 이제 프로그램 설치하는 방법이고, 가장 기본적인 것만 운영상 봐볼게요. 이제 시험 급수는 자기가 응시하는 급수를 선택하면 그 응시하는 급수의 메뉴들만 보입니다. 요거 누르면 회계 2급에 관련된 거, 요거 누르면 회계 1급에 관련된 거, 그 위에 거 누르면 세무 2급에 관련된 거, 점점 메뉴들이 많아져요. 그것만 이제 각 급수별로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드라이브입니다. 자, 이 드라이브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이 프로그램, 이 K랩은 경로 바꾸지 말고 C 드라이브도 설치하기로 했잖아요. 자, 이 드라이브는 이제부터 여기다 해가지고 프로그램을 써서 회사를 만들 거야. 거래처도 만들고 막 작업을 해. 그러면 그 회사, 작업한 회사가 어느 위치에 저장을 할 거냐 이런 얘기예요. 나는 아무건 건드리지 않으면 여기 C 드라이브에 Klab 데이터라는 폴더 속에, 즉 C 드라이브 밑에 Klab 데이터베이스라는 폴더에다 저장하겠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 PC는 분할이 되어 있는데 D 드라이브 쓰고 싶으면 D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런데 보통은 C를 쓰시겠죠. 그런데 이런 사람이 있죠. 나는 지금 이게 집이고 집에서 작업한 거를 회사 또는 학교에 가서 연결해서 계속 하고 싶다. 또 학교에서 회사에서 한 걸 집에 와서 또 하고 싶다. 그러면 C 드라이브를 선택하면 안 되겠죠. 저장 장치인 USB를 사다가 꽂으면 여기 이제 클릭해서 요 장치를 USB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럼 집에서 요거 선택할 때 USB 선택하고 작업하고 빼서 회사 가서 회사에 똑같이 프로그램 깔려 있어야 되겠죠. 그렇게 작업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회사 등록 이렇게 눌러보면 저는 기본적으로 회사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데 여러분이 처음 할 때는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아무것도 없다는 거를 가정하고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들어보면 여러분 처음 하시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서 바로 등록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있던 거 삭제한 거거든요. 곧바로 여기 밑에 있는 회사 등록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보면 이게 이제 회사를 등록하는 거거든요. 가장 기본적인 거 하나만 해볼게요. 뭐 나머지 메뉴들은 학습하시면서 배울 거니까 회사 이름 치고 뭐 법인 개인 선택하고 사용 22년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이 회계연도만 빼먹지 말고 기수 회계연도 22년 1월부터 11월 31일까지 이렇게 하고 닫습니다. 그러고 이렇게 들어오면 회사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확인. 그리고 이게 이제 메인 화면이고 회계 1급을 선택했기 때문에 회계 1급의 범위에 있는 내용들이 다 보이는 겁니다. 급수가 낮으면 적게 보이고 높으면 많이 보이고 이런 기능이 있고, 그래서 이제 뭘 하나만 봐두시면 되냐면, 우리가 작업한 데이터가 어디에 모이기로 했냐면 저장을 여기다 하기로 했잖아요. Klab 데이터베이스에 라고 아까 선택을 했죠. 저장 경로를. 그곳에 한 칸 더 밑에 Klab이라는 폴더 속에 이게 방금 내가 만든 101번 최대리라는 회사예요. 그래서 저장한 데이터가 어디에 저장이 되냐면 드라이브라는 데에서 선택한, 여기서 선택했잖아요. C 드라이브에 Klab 데이터베이스라고 내가 지금 선택했잖아요. 그러니까 Klab 데이터베이스라는 폴더인데 한 칸 더 내려가서 Klab이라는 폴더 안에 회사 코드 번호 Klab에다가 101번, 102번 막 이렇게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저장 위치 정도만 봐두시면 돼요. 그래서 데이터를 주고 여기 있는 거를 뭐 복사해 가거나 없애거나 이렇게 할 때 또는 데이터 설치할 때 항상 데이터는 이 장소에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네요. 이게 이제 프로그램 설치하고 아이콘 생기면 가장 본인의 급수에 맞는 거 선택해서 처음 회사를 기본적인 것만 한번 등록해 보는 내용까지 설명드렸네요.